승부욕이 강한 선수.
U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이 기대되는 선수 장재원.
승부욕이 가장 강한 선수다.
와, 진수야 이런 거 뭐 안 해주냐?
재원이 이긴 한데 이거.
뭐?
화나면 뒷다리 까버려 하자.
안 해요 이제.
킥력이 가장 좋은 선수.
없으면 없으면 형 써.
훈련 때 가장 먼저 오는 선수.
나잖아.
뭐?
그럼.
가장 열심히 하는 선수. 별로 없는데?
아, 형 있잖아. 야, 괜찮아. 바로 옆에 있는데.
고프로예요. 훈련을 가장 열심히 누가 할까?
어? 아니 형 있잖아. 어. 아니 바로 옆에 있는데 뭐.
가장 잘해주는 선배 너무 많은데 이거.
헌신적인 선수?
우리 팀 비주얼 오재민.
형 있잖아.
자, 공태경 선수 인터뷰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아.
나중에 브이로그 한번 해야겠다.
와, 야, 갈정민, 야, 자기 이름을 쓰고 있냐?
예, 진짜 맞아. 가, 훈련이 가장 먼저 오는 선수.
갈정민 지 이름을 쓰고 있냐?
그건 하나 열심히 하고.
팀 전날에 게임 나가면.
지랄하지 말고. 네가 뭘 제일 일찍 와.
어, 근데 진짜 먼저 와요.
아니 그러니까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거 말고.
아, 일찍 오는 건 아니고 저는 기부하는 시간이 빨라가지고 운동장에 제일 먼저 나가요.
진짜 전데요?
나도 이거 나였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 가장 잘해주는 선배 형 써야 돼요.
훈련도 가장 먼저.
아니 형이 못해줘?
형밖에 없잖아요.
아니 형, 형이 못해줘?
아니 그러니까 형밖에 없잖아요.
안 쓰고 싶으면 안 써도 돼.
쓸게요.
어? 쓸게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 선배가 한 명 한 명밖에 없으니까.
난 장재현 써야 되겠다. 징크스. 글씨가 너무 많다.
어떠신가요?
네?
어떠신가요?
아니 처음이어가지고 긴장돼가지고.
너 강한 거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니 브이로그구나.
미안하다.
아
추운데?
어, 미신은
홍진경. 저 일 학년 다른 거 줬어요.
빰빰. 근데 지금 축구 안 신어도 되잖아, 맞지?
야, 이거 너 찍고 있는 거야?
네?
너 찍고 있는 거네.
네. 브이로그예요?
그치.
이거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까?
아니다.
어렵냐?
이야.
내년 저희 주장 가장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이거 인스타 연락합니다. 방금 보셨죠?
나 찍고 있는 거야?
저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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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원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형. 근데 진짜 인스타. 아니 그 브이로그 원래. 알아서 편집해 주시니까. 응?
잘 나온다.
아, 하지 마. 내일 이 학년. 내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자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앞으로 암니티비 비제이 할 생각. 그 암니티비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어, 근데 진짜 앞니가 특이하게 생겼어요.
아, 저 이거 앞니 썰 풀어주면 오 학년 때 이거 앞니가 그 경도하다가 지하 주차장에 <laughs> 자전거 타다가 한 바퀴 굴러가지고 앞니로 착지를 했거든요.
컷!
그래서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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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자, 주영아, 카메라 나한테 넘길게. 얘들 일 학년 찍어줘, 찍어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대학교 골키퍼 홍주영입니다. 태연 인사 한번 해. 빨리 자, 자기 자, 제일 귀엽다고 빨리. 최고 귀요미 십오 번 김태현.
제가 진원이한테 넘길게요. 안녕하세요.
얘는 안 귀여워. 얘는 안 귀여운데?
네.
되게 귀엽게.
와, 느낌 미쳤다.
빨리 인사 한번 해. 부끄러움이 많아. 열심히 적고 있는 귀요미들.
우리나라의 성인 롤모델인 사람
그렇게
왕당했지.
야, 문야 지금이야. 유승아.
뻘빡 뻘빡 지린.
이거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냥 이렇게 딸과 쉐이크 느낌으로 하면 안 되나?
일로 와봐. 사진 찍어보자. 아, 이렇게 찍어야 되네.
이렇게 찍으면 우리가 안 나오잖아. 뭐 하는데?
너 여기 있어,
어?
어, 얘 좋다. 이거 재밌다. 괜찮다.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자, 지금 괜찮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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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떻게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는데?
네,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초점, 초점. 아, 진짜 괜찮다, 이거.
시작이냐?
어.
시작이냐? 시작이냐? 시작이냐?
어.
나도 나도 나도. 반대로 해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해봐, 니가, 니가, 니가 얼굴 보여. 괜찮다, 괜찮다. 괜찮지? 됐지? 아, 파란색 갈아입어야 돼?
갈정민 선수, 이번 리그에 대해 마음가짐 어떠신가요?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실 건가요?
무, 무패 전승이요.
무패 전승이요? 개인적인 목표는요?
네, 개인적인 목표요?
네.
오승규 득점왕 도와주는 겁니다.
형, 훈련할 때 가장 먼저 오는 선수가 누구죠?
형.
형이에요?
형은 형인데 형이라고 못 썼지.
누구 썼어요?
모르겠어. 왜 아무나 썼는데?
제가 형 쓸게요 그러면. 어시스트 하나. 아, 진짜 재원이 형 성이 장, 아 장재원.
장재원.
이거 이거 내가 재원이 형한테 말하면 돼.
예, 다 녹화됐어요.
네? 이거 아 다른 선수에게 가져오고 싶은 신체 능력?
주민규의 어깨.
공태구의 공태구의 어깨 아니에요?
주민규의 오승규의
신체 능력.
너 내일 바로 갈게.
아유, 농담이잖아요. 이러면 안 되죠.
주민규.
형 근데 큰일 난 게 뭔지 알아? 찍혔어요.
너만 지키는데 지금.
아니, 거의 다 썼어.
천천히 써.